순복음 기쁨교회 구월 넷째 주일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주일 예배로 영광 올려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또 본문 말씀을 활짝 열어주옵시고 기름 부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종의 말에 순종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바람같이 불같이 생수같이 임하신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칠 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저희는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기가 회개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저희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저희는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기가 회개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저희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오늘 선포기도하겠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 말씀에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하신다 하셨습니다. 하늘문이 열렸습니다. 회개의 문이 열렸습니다. 구원의 문이 열렸습니다. 말씀의 문이 열렸습니다. 기도의 문이 열렸습니다. 찬송의 문이 열렸습니다. 전도의 문이 열렸습니다. 선교의 문이 열렸습니다. 기쁨의 문이 열렸습니다. 감사의 문이 열렸습니다. 내 영안의 눈과 귀가 활짝 열렸습니다. 성령 충만 받았습니다. 내 영이 이십사 시간 기도합니다. 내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케 되었습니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에게 충만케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삼 장 십칠 절 말씀으로 주의 종의 말에 순복하는 것입니다. 주의 종의 말에 순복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이 말씀이 선포될 때 성령의 나타나심으로 주의 종의 말에 순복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박해 속의 초대교회의 질서와 영적 지도자에 대한 태도를 다루는 구절입니다. 수신자들은 믿음의 길을 끝까지 지키도록 지도자에게 순종하고 협력해야 했으며 지도자들 또한 하나님 앞에서 책임을 지는 영혼의 파수꾼으로 부름받았습니다. 주의 종을 사랑하는 것이란 주의 종의 말에 순복하는 것입니다. 주의 종의 말에 순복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육 절 상반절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우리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종 곧 우리를 인도하는 주의 종에게 얼마나 순복하고 계십니까? 마태복음 십 장 사십 절에 예수님은 열두 제자를 파송하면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를 뜻합니다. 예수님께서 보내신 제자들 곧 주의 종을 영접하는 자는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요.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는 그분을 보내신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영접이라는 말에는 사랑과 감사와 존경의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주의 종을 사랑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요, 더 나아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또한 갈라디아서 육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가르침을 받는 자는 성도를 뜻하며 말씀을 가르치는 자는 주의 종을 뜻합니다. 성도는 주의 종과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않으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십니다. 쉽게 말해 주의 종에게 좋은 것을 심으면 좋은 것을 거두고 나쁜 것을 심으면 나쁜 것을 거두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성경은 주의 종의 말에 순복하는 것이 주의 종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칠 절 오늘 본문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저희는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기가 회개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저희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에서 너희를 인도하는 자란 누구입니까? 히브리서 십삼 장 칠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이르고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을 생각하며 저희 행실의 종말을 주의하여 보고 저희 믿음을 본받으라 말씀합니다. 우리를 인도하는 자는 우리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주의 종을 뜻합니다. 이것은 주의 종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는 것입니다. 서로 주의 종의 뜻이 내 뜻과 맞지 않더라도 그 뜻에 순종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주의 종의 말에 왜 이같이 순종하고 복종하라고 하실까요?
히브리서 십삼 장 십칠 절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저희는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기가 회개할 자인 것 같지 않으니라. 저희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말씀합니다. 경성하다는 말은 정신을 차려서 그릇된 행동을 하지 않도록 바로잡아준다는 뜻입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주의 종은 우리의 영혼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기 위하여 마치 자신이 하나님 앞에 회개할 자인 것 같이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그런 주의 종에게 순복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에게 유익이 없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신약 성경뿐만 아니라 구약 성경에서도 계속되어 오고 있습니다. 민수기 이십칠 장 십팔 절로 이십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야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신에 감동된 자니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그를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들의 목전에서 그에게 위탁하여 네 종기를 그에게 돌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으로 그에게 복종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실 때 모세와 여호수아라는 두 명의 지도자를 세우셨습니다. 먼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사십 년 광야길을 걷게 하십니다. 그런데 민수기 이십 장 십이 절에 모세는 므리바 물가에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함으로 인해 가나안 땅을 바라보기만 하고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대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을 이끌고 가게 됩니다. 이때 백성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골육이 있는 곳에 항상 다툼이 있는 것처럼 모세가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공포했을 때 회중들 가운데 불만을 품은 사람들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먼저 민수기 십칠 장 이십 절에 네 종기를 그에게 돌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으로 그에게 복종하게 하라라고 명하셨습니다. 또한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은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수아에게 요, 야훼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고 십 절에서 십오 절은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요구하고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은 다시 여호수아에게 백성이 요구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 가운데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요구한 내용을 어, 일 장 십육 절로 여호수아 일 장 십육 절로 십팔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하신 곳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를 청종한 것 같이 당신을 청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야훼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여 무릇 당신의 시키시는 말씀을 청종치 아니하는 자 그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당신은 마음을 강하게 하시며 담대히 하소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백성은 여호수아의 말에 청종할 것을 먼저 약속했습니다. 그러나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야훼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여호수아에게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증거를 보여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는 그런 증거가 있는데도 백성이 여호수아의 명령을 거역하며 그 말씀을 청종치 아니하면 반드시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목회자 성도 사이에 세워놓으신 질서입니다. 이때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왕 중에 가장 뛰어난 왕이었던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도 목회자 성도 사이에 세우신 하나님의 질서를 알 수 있습니다. 시편 백사십사 편 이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야훼는 나의 인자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피난처시요 내 백성을 내게 복종케 하시는 자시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으로 다윗에게 복종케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시대를 불론하고 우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교회 안에 세우신 질서요, 주의 종을 사랑하는 것이며 더 나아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의 종의 말에 순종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민수기 십육 장에 보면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과 온이 유명한 족장 이백오십 명과 함께 당을 지어 모세를 대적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민수기 십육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레위의 증손 고핫의 손자 이스할의 아들 고라와 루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과 벨렉의 아들 온이 당을 짓고 이스라엘 자손 총의 택함을 받은 자 곧 회중에 유명한 어떤 족장 이백오십 인과 함께 일어나서 모세를 거스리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세를 거스렸다는 말은 모세의 말에 불순종했다는 것입니다. 민수기 십육 장 삼 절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스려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야훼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야훼 총회에 의해 스스로 높이느뇨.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 당신들과만 함께 하시느냐? 아니다. 우리와도 함께 하신다. 당신들만 거룩하냐? 아니다. 우리도 다 각각 거룩하다. 그런데 왜 당신들만 우리 위에 스스로 높아져 우리를 이끌어 가려느냐? 이는 당신들이 분수에 지나친 까닭이 아니냐 하며 모세와 아론을 대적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더 이상 모세의 말에 순종치 않습니다. 민수기 십육 장 십이 절로 십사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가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을 부르러 보내었더니 그들이 가로되 우리는 올라가지 않겠노라. 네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이끌어내어 광야에서 죽이려 함이 어찌 작은 일이기에 오히려 스스로 우리의 왕이 되느냐. 이뿐 아니라 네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도 아니하고 밭도 포도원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니 네가 이 사람들의 눈을 빼려느냐. 우리는 올라가지 아니하겠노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때 모세가 심히 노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모세가 민수기 십육 장 십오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가 심히 노하여 야훼께 여짜오되 주는 그들의 예물을 들어보지 돌아보지 마옵소서. 나는 그들의 한 나귀도 취하지 아니하였고 그들의 한 사람도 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세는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이 절에 금송아지 사건으로 하나님께서 온 백성을 멸하려 하실 때 자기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버리더라도 백성의 죄를 사하여 달라고 기도한 지도자입니다. 그런데 이때는 얼마나 화가 났던지 주는 그들의 예물을 돌아보지 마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예물을 돌아보지 말라는 것은 그들의 예배를 받아두지 말라는 뜻입니다. 창조의 목적, 구원의 목적을 생각해 볼 때 이것은 저주 중에서도 제일 큰 저주가 아닐 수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모세를 대적하고 거스리는 자들을 직접 나서서 심판합니다. 민수기 십육 장 삼십 절로 삼십삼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만일 야훼께서 새 일을 행하사 땅으로 입을 열어 이 사람들과 그들의 모든 소속을 삼켜 산채로 음부에 빠지게 하시면 이 사람들이 과연 야훼를 멸시한 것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이 모든 말을 마치는 동시에 그들의 밑에 땅이 갈라지니라. 땅이 그 입을 열어 그들과 그 가족과 고라에게 속한 모든 사람과 그 물건을 삼키매 그들과 그 모든 소속이 산채로 음부에 빠지며 땅이 그 위에 합하니 그들이 총회 중에서 망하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일고 땅을 가르시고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던 모든 자들과 그들의 가족과 물건을 삼켜 산채로 음부에 빠지게 하셨습니다. 물론 그들이 아무런 이유도 없이 모세를 거슬려 대적한 것은 아닙니다. 자기들 나름대로 분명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이유가 있더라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종을 대적하고 그 말에 불순종한다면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모세 아론을 대적한 자들을 왜 그토록 무섭게 벌하셨습니까? 민수기 십육 장 십 절로 십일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너와 네 모든 형제 레위 자손으로 너와 함께 가까이 오게 하신 것이 작은 일이 아니오늘 너희가 오히려 제사장의 직분을 구하느냐. 이를 위하여 너와 너희 무리가 다 모여서 야훼를 거스리는도다.
아론은 어떠한 사람이간데 너희가 그를 원망하느냐. 민수기 십육 장 삼십 절에 만일 야훼께서 새 일을 행하사 땅으로 입을 열어 이 사람들과 그들의 모든 소속을 삼켜 산채로 음부에 빠지게 하시면 이 사람들이 과연 야훼를 멸시한 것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의 종을 대적하고 거스리는 것은 그를 세우신 하나님을 거스리는 것이요 멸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 아론을 거스리고 그 말에 불순종하는 자들을 이전에도 없었던 새 일을 통해 무섭게 심판하셨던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십삼 장 십칠 절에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권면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순종하고 복종하라는 것은 주의 종의 말이 혹 내 마음과 생각에 맞지 않더라도 그분이 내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마치 자신이 하나님 앞에 회개할 자인 것 같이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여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부디 저와 여러분 이 말씀을 깊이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주의 종은 하나님이 보내신 사자라고 말라기 이 장 칠 절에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주의 종에게 불순종하고 대적하는 것은 하나님을 거스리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하여 항상 주의 종의 말에 순복하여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 장 사십 절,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에 사십 절 상반절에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사십일 절 상반절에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종들을 영접하고 돕는 것을 곧 예수님을 섬기는 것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주의 종을 섬기는 것은 사람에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하나님께 하는 것이라는 인식이 필요하며, 동시에 주의 종 자신도 예수님처럼 섬김을 받으려 하기보다 예수님처럼 섬기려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셔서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시고 삼 일 후에 부활하셨습니다. 사십 일 동안 함께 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간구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들은 권세를 가지고 복음을 모르는 자들에게, 어, 누가복음 십육 장의 부자의 간구처럼 모르는 자들에게, 멸망의 길로 달려가는 자들에게 어, 천국을 증거하고 땅끝까지 복음 증거하는 증인들이 다 되시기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픈 곳에 손을 얹으시기 바랍니다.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다는 말씀 붙잡고 기도합니다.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셔서 의식, 무의식, 잠재의식 속에 있는 악한 영, 살 속에, 피 속에, 뼈 속에 있는 악한 영, 나사렛 예수 피로 소멸하시니 감사합니다. 죄가 있으면 떠오르게 하시고 상처가 있으면 생각나게 하셔서 깨끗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마음에 주님의 평강과 말씀으로 충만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출입을 눈동자처럼 지키시니 감사합니다. 예수의 피권세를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의 피를 씻고 바르고 아버지 덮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자녀들 머리에서 발끝까지 온몸의 기관들이 정상으로 회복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방간, 심장, 간경화, 신장, 폐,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콜레스테롤이 정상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빨도 튼튼하며 방광과 전립선을 깨끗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갑상선 결절을 깨끗게 치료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명과 불면증, 혈전을 깨끗이 치료하시니 감사합니다. 각종 암은 예수 피로 녹여주시고 아토피아 모두 피부병, 허리, 무릎 통증 깨끗하게 사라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하장이 튼튼하게 하시고 치매의 저주 예수 피로 끊어주시고 체기를 치유하시니 감사합니다. 관절 마디마디마다 치료하시고 분초마다 성령 충만하여 독수리 날개치는 새 힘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물 기도입니다. 예물 드리는 손길이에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함께하시고 모두 쓸 것을 채우심을 감사드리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에 아프리카 가나안교회와 진도소망교회와 울릉소망기도원과 강주기쁨교회와 한평기쁨기도원과 강화 임마누엘 기도원과 서울 주사랑 교회와 서울 영광교회와 강주 그리스도 힐링 교회와 강주 반석교회와 강주 주영광교회와 오산신학교와 예사랑 교회와 방송을 듣는 모든 교회와 가정과 자녀와 사업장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수고하셨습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